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2026학년도 수시 전형을 학교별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학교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입니다. 참고로 추후 변경되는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 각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모집 요강은 자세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로 서울대학교 수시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 이제 수시 입학 전형의 경우 작년과 달리 크게 달라진 점은 없는데요. 중요한 점 중에 하나는 모든 전형에서 학교 폭력 관련한 기재사항을 정성평가하여 서류평가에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간호대학의 면접 및 구술고사 평가 내용이 변경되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문대학의 경우에는 이제 합계 176명, 사회과학대학 209명, 자연과학대학 174명, 공과대학 532명, 농업생명과학대학 197명, 미술대학 12명, 그리고 사범대학 198명, 생활과학대학 71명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수의과대학, 약학대학 이런 등의 이제 정보도 화면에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대 수시 전형은 지금 보신 것처럼 다양한 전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저희는 학생부 종합 지역 균형 전형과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 여기가 이제 모집 인원이 많기 때문에 이 전형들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지역 균형 전형의 경우에는 이제 전년도 506명을 뽑았던 거에 비해서 이번에는 3명 는 509명을 이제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원 자격은 소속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이제 2026년 2월 국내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이고요. 이제 1단계에서 3배수를 뽑는데 서류평가 100%로 이제 평가를 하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 면접 30%가 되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의 경우에 전 모집 단위에서 4개 영역 중 3개 영역 등급 합이 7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탐구 영역의 등급은 2개 과목 등급의 평균을 반영합니다. 네, 그리고 서류평가의 경우에는 학생부 등 제출된 서류를 바탕으로 이제 평가를 하고요. 학업 능력, 자기주도적 학업 태도, 전공 분야에 대한 관심, 지적 호기심 등 창의적 인재로 발전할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고 합니다. 면접평가의 경우에는 제출 서류를 토대로 서류 내용을 확인하고 기본적인 학업 소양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지원자 1명을 대상으로 복수의 면접위원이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의 경우에는 이제 학생부는 온라인 제출로 하면 되고요. 이제 실기능력 증빙 서류는 해당자의 경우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입니다. 모집 인원은 전년도보다 증가한 1,515명이고요. 자, 전 모집 단위에서 1단계 서류평가가 이제 100점 2배수를 뽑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100점, 그리고 면접 및 구술고사 100점이 들어갑니다. 다만 이제 미술대학 디자인과와 사범대학은 달라진 요소가 있으니 요 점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이제 없습니다. 하지만 미술대학 디자인과의 경우에는 4개 영역 중에 이제 3개 영역이 등급합 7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사범대학 체육교육과의 경우에도 4개 영역 중 2개 영역 등급 합이 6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서류의 경우 학생부 등 제출된 서류를 따라야 하고요. 면접 및 구술고사의 경우에는 지원자 1명을 대상으로 복수의 면접위원이 이제 아래에 있는 이 평가 내용을 바탕으로 면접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입시 결과, 전년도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쟁률의 경우에 이제 지역균형 전형이 4.91, 일반 전형이 10.22, 기회균형 특별 전형이 11.18로 나타났는데요. 전형별로 최고 경쟁률과 최저 경쟁률을 살펴보면요. 지역균형 전형의 경우에는 생명과학부가 11.86, 그리고 역사교육과의 경우에는 1.0으로 모집 인원과 지원자가 동일했습니다. 일반 전형 경우 이제 최고 경쟁률은 체육교육과가 28.25, 그리고 최저는 독어교육과가 5.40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등급 컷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급 컷의 경우 지역균형 전형은 전기정보공학부가 1.10으로 최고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간호대학이 1.60으로 최저를 기록했습니다. 일반 전형의 경우에 의예과가 1.22, 컴퓨터공학부가 1.39로 최고 등급 컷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관현악과가 5.49, 그리고 음대를 제외하고서는 종교학과가 3.20으로 20으로 최저 등급 컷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연세대의 모집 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 역시 마찬가지로 학교폭력 조치사항을 모든 전형에 반영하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이렇게 새로 신설된 전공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경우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국어, 수학, 탐구 과목에서 2개 과목 등급 합 4등급 이내여야 하고요. 그리고 영어는 3등급 이내, 한국사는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문계의 경우였고요. 자연계나 이제 뭐 통합의 경우에도 여러분이 표를 보고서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전형별로 이제 이렇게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크게 가장 모집 인원이 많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모집 인원이 이제 529명으로 전년도보다 증가하였고요. 전형 방법은 이제 학생부 교과로 이제 100% 반영하여 정량평가로 이제 측정을 합니다.
학생부 교과 점수를 반영하는 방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반드시 모집 요강에서 좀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출 서류의 경우에는 이제 학생부, 이제 제공 동의자는 학생부를 제출을 따로 하실 필요 없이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제공 불가한 자는 이 학생부를 따로 제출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 전년도에서 좀 증가한 729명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형 방법은 1단계에서는 4배수로 서류평가 100점 들어가고요. 그리고 2단계에서는 이제 서류평가 60, 면접평가 40이 들어갑니다. 면접의 경우에는 의예과의 경우 대면 면접으로 시행을 하고요. 의예과 외의 모집 단위는 현장에서 녹화 면접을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면접평가 방법은 지원자 1명을 대상으로 복수의 평가위원이 평가하게 되고요. 면접평가 내용은 제시문 기반으로 인적성 면접이 진행됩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 전년도보다 살짝 줄어든 335명을 모집합니다. 그래서 전형 방법은 논술 성적으로 100% 이제 합격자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논술 유형의 경우 자연계열은 대학 수학에 필요한 기본 학업 역량 및 논리력, 창의력, 종합적 사고능력 등을 평가하기 위한 시험으로 진행이 되고요. 인문계열의 경우에는 이외에도 인문사회 교과목의 통합형 문제 또는 영어 제시문이 포함될 수 있음 정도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고요. 이제 경쟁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경쟁률과 최저 경쟁률을 전형별로 확인을 해보면요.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최고 모집은 이제 생명공학과 16.11로 기록되었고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이제 최저는 정치외교과로 4.36 기록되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생명공학과가 최고 경쟁률로 20.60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의 이제 최저는 불어불문학과가 6.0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논술 전형의 경우 치의예과, 약학과, 그리고 경영학과가 모두 100이 넘는 경쟁률을 이제 좀 기록을 하였고요. 최저 경쟁률은 물리학과가 26.43을 기록했습니다. 등급 컷의 경우에는 의예과, 약학과, 치의예과가 이렇게 1.01, 1.04, 1.11로 높은 등급을 기록을 했고요. 인문계열에서는 언론홍보 영상학부가 최고 1.16을 기록했고 최저는 신학과 1.78로 기록되었습니다. 자연계열은 화공생명공학부가 최고로 1.18, 그리고 지능형 반도체 전공이 1.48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고려대학교 수시 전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년도에 대비해서 이제 주요 변경사항 살펴보면요. 수능 필수 응시 영역이 폐지되었습니다. 그래서 탐구 과목 필수 응시 영역이 폐지되었고요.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의 기준이 완화된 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학교 추천 전형에서 서류 비중이 좀 축소된 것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형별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은 이렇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꼭 모집 요강에서 자세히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제 전형 중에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중에 학업 우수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중에 계열 적합형, 그리고 논술 전형 이렇게 해서 모집 인원이 많은 전형 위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의 경우 이제 전년도보다 1명 줄어든 651명을 모집하고 있고요. 고등학교별 최대 추천 인원이 12명이고 이제 인원을 제한하지는 않는다는 거 확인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전형 방법은 이제 학생부 교과 90%와 서류 10%로 이제 반영이 되고요. 최저학력 기준은 이렇습니다. 인문자연계는 국수, 영탐 4개 영역 중에 3개 영역 등급의 합이 7 이내여야 되고 한국사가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의과대학의 경우에는 이 4개 영역 등급 합이 5 이내여야 하고 한국사는 4등급 이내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업 우수형 전형부터 볼 건데요. 모집 인원은 전년도에 비해 좀 줄어든 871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형은 서류 100%로 이제 반영이 되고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이렇게 이제 4개 등급 합이 8 이내여야 한다는 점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계열적합형의 경우에는 전년도보다 증가한 530명을 선발합니다. 여기는 이제 1단계에서 서류 100%로 선발을 하고요. 5배수 선발을 하고요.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60%와 면접 40%가 반영이 됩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따로 없고요. 다만 이제 제출 서류 꼼꼼하게 확인하셔서 제출을 해두시면 되겠네요. 자, 전년도 입시 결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고 경쟁률과 최저 경쟁률 살펴보자면요. 학생부 교과 이제 학교 추천 경쟁률에서는 환경생태공학부가 22.64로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역사교육과가 4.40으로 최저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의 일반 전형 학업 우수형의 경우에는 의과대학과 환경생태공학부가 최고 경쟁률을 기록을 하였고요. 그리고 영어교육과가 이제 9.0으로 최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반 전형의 계열적합형의 경우에는 의과대학과 철학과가 이제 최고 경쟁률을 이제 기록하였고요. 국어교육과가 11.33으로 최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제 학교 추천 전형 학생부 교과에서 최초 합격한 학생들의 대부분 이제 등급 컷은 1등급 중반대로 기록이 되었고요. 학생부 종합 학업 우수형의 경우에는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후반대로 좀 더 고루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의 수시 모집 요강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게시글에서는 또 다음 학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